제가 회장 취임한 지도 벌써 3년이 지나 좀 4년째예요. 엊그저께 <laughs> 신년, 엊그저께 그냥 제 취임 기자 간담회를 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3년, 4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제 임기가 내년 2월 달까지, 2월 말까지예요. 그래서 금년도는 또 여러 가지로 기자 간담회를 하면 또 여러 가지로 또 오해의 소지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, 여튼간에 신경을 안 쓴 제가 잘못됐다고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리고, 더불어서 이렇게 자리를 모으게 해주신 우리 이재윤 회장님께 다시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그동안 쭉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3년, 4년째 접어들면서 나름대로 저희 협회가 많은 일을 했다고 자부는 합니다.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회장이라는 자리가 굳이 한시도 이게 자리를 빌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이해를 해 주실 게 우리는 생산자 단체가 아닙니다. 생산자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정책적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환경 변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도 발빠르게 대처를 해야 될 수밖에 없고, 특히나 요즘 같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우리 농가들한테 뭔가 좀 생산성을 높일 수 있고 또 뭔가 희망과 꿈과 기대 이런 걸 안겨줄 수 있는 여러 가지를 우리가 만들어서 개량기관답게 저희가 이제 그거를 해야 되는데, 이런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우리 지금 간부님들도 쭉 앉아 계시지만은 간부님들도 굉장히 지금 아마 머리가 쥐가 날 정도일 겁니다. 왜냐면 우리 농가들한테 보다 앞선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고 또 형질 개량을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나 또한 마찬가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바쁜 시간을 내준 것도 사실이고요. 또 여러분들도 오늘 바쁜 일정인데도 이렇게 참석을 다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무쪼록 오늘 제가 여러 가지 그동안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하겠습니다만은 오늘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. 저희 종축개량협회 다시금 많이 좀 사랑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좀 권위적이라 그러면요, 여기 뒤에 이거 현수막을 썼을 겁니다. 현수막. 근데 현수막도 없지 않습니까? 이 현수막을 붙여놓으면은 그 자체가 벌써 너무 권위적인 것 같아갖고 현수막을 아직 하지 말라고 내가 아주 지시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냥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만남의 공간을, 우리 자리를 함께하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재윤.